아, 다 넣어 그냥? 아, 다 넣어 그냥. 다 넣어. 와! 와! 야, 이 냄새가 조금 이상한데? 뒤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이게 뭐지? 이거 아씨! 아씨! 달걀 넣을게요. 마치 이 맛을 지역으로 표현한다면 이건 완전 시골 이 투박한 진돗개 한 마리, 대신 누런색이야. 누런색 진돗개 한 마리가 앙앙 거리면서 뛰어놀고 있고, 어린애들이 무조건 바로 메리야스에다가 반바지만 입고 잠자리 채 들고 미찌모자 쓰고 잠자리 잡고 있는 데서 라면을 먹는 맛이랄까? 이건 라면이 아니야. 이건 요리야, 요리. 라면 비하 아니고요. 다음에도 또 해먹을 거냐고요? 저는 약간 좀 이 시골보다는 이 도시에서 좀 오래 자랐기 때문에 다음에는 안 해먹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컨텐츠를 바꿔서 저희 집 앞에 바로 앞에 개가 <laughs> 한 마리 있거든요. 개한테도 한번 줘볼게요. 이거 맛있어가지고 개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남은 거 그냥 개한테 다 줄게요. 다 동의하시죠? 개한테 줄게요. 먹방 끝! 자, <laughs> 오늘의 컨텐츠 집밥 찬 선생은 바로 뭐였지? 아, 집에 있는 거 라면에다가 싹 다 다쳐넣기 시작할게요. 일단 뭐뭐 넣을 거냐면 여기 버섯과 야채, 그리고 상추, 그리고 김, 김치, 떡, 파, 달걀, 소세지, 베이컨, 또 두부 이렇게 넣을게요. 아, 그리고 와사비. 장조림도 있는데 장조림도 넣을까 하면은 음식을 장난친다고 또 뭐라 하실 테니까 안 넣을게요. 베이컨 몇 개나 넣어야 되지? 아, 나 사나이니까 그냥 다 먹어도 되겠지? 들어가라. 상남자식으로 넣었어요. 잠깐만, 젓가락이 없네? 잠깐만, 이것들끼리 좀 떨어뜨려 놓을게요. 야이씨, 붙어있지 마! 붙어있지 마, 이 새끼들아. 베이컨은, 여러분들 베이컨이 정확히 뭔지 모르죠? 베이컨 뭔지 모르시죠? 베이컨 같은 경우는 이제 삼겹살을 가공한 거예요. 삼겹살을 가공한 거. 오케이? 라면에 넣을 건데 뭐하러 굽냐고요? 굽지 마, 그럼. 안 굽게요. 라면에 넣을 건데 뭐하러 끓였지? 근데 이게 좀 마지막에 넣어야, 내가 알기로 마지막에 넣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넣고 넣고. 아, 라면은 그리고 항상 스프 먼저. 아, 이거 농심 해피라면. 농심 해피라면. 농심 해피라면이라고 이게 완전 옛날 라면을 다시 갖고 온 건가 봐요. 이거 지금 5개 들어있는 거 사면은, 5개 들어있는 거 사면은 한 개 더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으로 따지면 한 개당 얼마였지? 490원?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알기로. 퐁당 퐁당 퐁당퐁당 넣고 퐁당퐁당 러브 넣고 이제 떡을 넣어야겠죠? 아니다, 파. 야, 이 냄새가 조금 이상한데? 아씨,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야, 김치냉장고 냄새 나는데? 뒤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이 정도? 뒤질 수도 있으니까. 나도 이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뒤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이 쪽파가 아니라 대파기 때문에 빨리 넣을게요. 어? 닭꼬치 만들다가 남은 닭고기가 조금 한 개 들어있네. 이것도 넣을게요. 그만, 그만. 아, 다 넣어, 그냥? 아, 다 넣어, 그냥. 다 넣어. 와! 어! 오! 아, 뜨거, 뜨거. 아무거나 다 넣다 보니까 밀폐 용기까지 넣어버렸는데 일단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4개 있는 떡 이것도 넣을게요. 이건 차가우니까 조금 일찍 넣어야겠지? 김치 한 이 정도? 오케이, 끝, 끝, 끝. 김치 한 이 정도? 아니, 잡탕이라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게 어떻게 잡탕이에요? 잡탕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 잡탕이 근데 뭐지? 중국집에서 10,000원이던데? 야, 이거 뚜껑이 왜 안 닫히냐, 제대로? 야채도 아까 넣은 야채 넣어야겠죠? 야채 다 씻은 거예요. 저 야만인 아닙니다. 다 씻은 거예요. 자, 상추는 잠깐 여기 끝에 잘라야 돼. 상추 끝에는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상추 끝에 안 좋은 게 있어요. 먹지 마세요. 상추 한 개만 넣을게요. 아, 두 개 있네? 두 개 다 넣지 뭐. 아, 다 넣기, 아, 끝에도 넣어, 그럼 그냥. 다 넣기로 했는데 끝에도 넣어야지. 이게 뭐지? 이거, 아씨! 아씨! 아, 고수다, 씨! 아, 고수였어. 아씨! 아, 냄새 보소. 아우, 씨, 고수야, 고수. 아우, 냄새야.
퍼킹 고수. 아이씨, 이 새끼 이거 개고수네? <laughs> 개고수네, 이 새끼 이거. 두부를 넣어야겠죠? 두부 원래 칼로 썰어서 넣으셔야 되는데 지금 어차피 다 반모밖에 없거든요? 통째로 넣는 건 그렇고 젓가락으로 잘라서 넣을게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모양은 완전 제대로. 젓가락으로. 칼로 썬 것 같은 모양이야. 겉에가 조금 좀 부서지는 거 빼고. 원래 칼로 썰어서 넣으세요. 저 말고 다른 분들은. 저는 상남자여서 그래요. 아니다, 이러면 또 남녀 차별 그런 발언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나이여서 그래요. 그래서 잠깐만, 이거 두부 유통기한 언제야? 4월 2일? 오늘 며칠이야? 4월 5일? 좆됐다. <laughs> 괜찮아? 난 터프가이니까. 부스러기는 넣을까 먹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먹으세요. 먹어야 맛있어. 아우, 안 나와. 안 먹어. 안 먹어. 아우, 안 먹어. 아, 맞아. 냉동만두. 냉동만두 넣을 거야. 이걸 제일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 좆됐다. 냉동만두 넣을 거예요. 이 만두는 치즈 갈비 교자. 안에 방부제 들어있냐? 안 들어있네. 나이스. 달걀 넣을게요. 야, 치즈떡이 탱탱 불었다. 치즈떡부터 먹어볼게요. 치즈 터지겠다. 자, 안에 들어있던 치즈떡. 치즈떡. 아, 너무 뜨거워. 자, 먹어볼까? 먹어볼까? ASMR이니까 마이크 좀 작게 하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일단 너무 일찍 넣어서 조금 통통해진 떡부터 먹겠습니다. 와, 진짜 오지게 맛있네요. 굉장히 맛있는데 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 여기 마이크 튀면 내 인생은 끝이다. 이게 해피라면, 이 라면 그냥 자체 종류는 해피라면인데 한 개당 490원이어서 굉장히 싸서 해피라면인 것 같긴 한데 맛도 한번 해피한지 볼게요.
완전 완전 해피한데? 이 라면 맛이 아닌 것 같아. 내 약간 베이컨 맛도 많이 나고 소세지 맛도 많이 나고. 그러므로 소세지 한번 먹을게요. 달걀을 뒤집어 쓴 소세지야. 김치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자, 베이컨, 김치, 소세지. 맛없을 수가 없죠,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죠? 아씨. 어허. 확실히 오래 끓여서 그런지 뜨겁네요. 그리고 아까 상했다고 생각했던 버섯 한번 먹어볼게요. 죽나 안 죽나? 먹었는데 몸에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통기한이 3일 지난 두부죠. 4월 2일까지니까. 네, 4월 2일까지니까 3일 지났네. 아, 뜨거워. 뜨겁기만 하고 별 문제 없어요. 아까 굉장히 맛있었던 치즈떡을 다시 먹어볼게요. 면보다 치즈떡이 더 맛있어. 아, 야, 너무 뜨거워가지고 한 입에는 힘들다. 창문 좀 열게요. 너무 덥다. 개밥 아니야. 개밥 절대 아니에요. 개밥 아니야. 이거 누렁이한테 주면 누렁이 갑자기 사람 된다. 이거 인간밥이야. 베이컨 먹어볼게요. 베이컨은 그냥 음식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넣은 상추하고 베이컨 먹어볼게요. 두말할 거 없이 오지게 맛있죠, 당연히. 상추는 내가 상추를 끓여 먹어보는 거는 처음인데 상추 맛은 하나도 안 나. 상추 맛이 원래 약해서 그런가? 상추 맛 하나도 안 나고 이 국물을 씹어 먹는 느낌이랄까?
베이컨 있는데 또 펐네. 응, 나야 좋아. 자, 라면 다시. 아니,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뭘 비주얼 왜 저런 후야, 맛있어. 야, 보이기엔 그래도 진짜로 맛있어. Shut the fuck이라고? 뒤질래? Shut the fuck이라고? 비주얼 개망했다고? 개맛있어. 야, 너무 맛있게 먹어서 덥다, 더워. 야. 어쨌든 저런 친구들 보면 조금 안타까워요. 맛있는 음식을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케이스지. 그러니까 정해진 입맛이랄까? 무조건 치킨만 맛있고 과자만 맛있고 아이스크림만 맛있고 그런 거지. 팩트긴 해. 다 맛있어. 근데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는 이 맛은 그런 걸로 이길 수가 없다 그거야. 아무리 그게 더 맛있더란들 이 정성을 담은 요리를 이길 수 있는 맛은 없다 이 말이야. 치즈 보여 이거? 정성을 담은 요리는 이길 수가 없다고. 치킨, 아이스크림, 과자 비하 발언 아니에요. 느껴져? 이 탱탱함? 이게 얼마나 정성이 담긴 그런 요리인데 비주얼 개밥이라 하고 있어? 오씨, 잠깐만, 마이크 가리고 뭐.
마치 이 맛을 지역으로 표현한다면 이건 완전 시골 이 투박한 진돗개 한 마리, 대신 누런색이야. 누런색 진돗개 한 마리가 앙앙 거리면서 뛰어놀고 있고, 어린애들이 무조건 바로 메리야스에다가 반바지만 입고 잠자리 채 들고 미찌모자 쓰고 잠자리 잡고 있는 데서 라면을 먹는 맛이랄까? 이건 라면이 아니야. 이건 요리야, 요리. 라면 비하 아니고요. 다음에도 또 해먹을 거냐고요? 저는 약간 좀 이 시골보다는 이 도시에서 좀 오래 자랐기 때문에 다음에는 안 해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드셔보는 거 나쁘지 않긴 한데 양을 조금 적게 하세요. 양이 존나게 많아요. 이거 그냥 컨텐츠를 바꿔서 저희 집 앞에 바로 앞에 개가 <laughs> 한 마리 있거든요. 개한테도 한번 줘볼게요. 이거 맛있어가지고 개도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남은 거 그냥 개한테 다 줄게요. 다 동의하시죠? 개한테 줄게요. 먹방 끝!